이걸로만 물들여. 쭉 간다. 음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탱구 둘이에요.
탱구맘이에요. 오늘은 뭐 할 거냐면요. 저희가 다이소에서 봉숭아 씨앗을 사와가지고 심었었거든요. 그런데 이게 이만큼 자라가지고 꽃이 달렸어요. 그래가지고 탱구가 어제부터 계속 물 들이고 싶다고 그래서 오늘 물 들여볼 거거든요. 그러면 시작해볼게요.
고고고! 고고고!
네, 여기 꽃 따왔거든요. 보이시나요? 색이 엄청 예뻐요. 이거 약국 가면 팔거든요. 백반? 천 원이에요, 천 원. 여기에 백반 넣고 이걸로 쾅쾅쾅 찧어줄 거예요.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.
뭐, 뭔가 이상해.
뭐가 이상해요?
몰라.
이거 얼마나 넣어야 되는지 모르겠네. 너무, 너무 많이 넣었어. 네, 이렇게 다 찧어졌습니다. 엄청 많아 보였는데 찧으니까 요거밖에 안 돼요. 이거 지금 색깔이 잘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어요. 꽃이 너무 적은 것 같은데 한번 해볼게요. 자, 누구 먼저? 음.
음. 짠.
이야, 탱구는 지금 다섯 손가락 했고요. 둘이는 지금 두 개만 한다고 해서 두 개만 했거든요. 이렇게 하고 저희는 영화 한 편 보고 다시 돌아올게요. 그래서 여기 물이 잘 들여졌는지 그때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. 그러면 한 시간 뒤에 봐요.
바이바이.
이제 한 시간이 지났거든요. 그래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. 둘이는 못 참고 벌써 뺐어요. 색이 엄청 연하게 들었고요. 이제 탱구 거 한번 볼게요.
아, 탱구. 보이세요? 탱구도 들긴 들었는데 막 엄청 좀 새빨갈 정도로 들진 않았거든요? 이게 빨간색 꽃이 오늘 너무 적었던 것 같아요.
여기가 제일 연하다.
음. 오늘 이렇게 해봤고요. 다음에 빨간색 꽃이 더 많이 달리면 그때 다시 한번 도전해보도록 할게요.
진짜요?
음. 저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
안녕.